각 나라별 언어 난이도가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 봤는데요. 여러 나라 언어가 있는데 한국어가 가장 어려운 언어로 뽑혔다고 합니다. 우리말이 참 어렵죠. 실생활에서 우리조차 자주 틀리는 맞춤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문제 한번 드리겠습니다. 맞춤법 문제예요. 한번 여기 저희가 화이트보드를 준비했으니까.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아, 저도 사실 아나운서지만 저도 헷갈리는 게 많거든요.
에이, 저 아나운서.
자, 난이도 열 개입니다. 여러분 선물을 걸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드릴게요. 난이도 열 개짜리 문제. 어떤 문제일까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 해보세요.
문제 주세요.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은 틀린다는 맞춤법 문제예요. 잘 보세요. 자, 난 두 명에 속할 수도 있어. 어, 충격이야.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난 맞춰.
정말 상우 살리고 싶어요.
아, 자, 잘 들어보세요.
너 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 왜 나한테 그래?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여?
반말하지 마십시오. 어디다 대고 반말입니까?
뭐라고?
어디다 대고. 어디다
자, 어디다 대고 쓰세요. 어디다 대고. 어디다 대고 반말입니까? 어디다 대고. 어디다 대고.
어, 이거.
어디다 대고 이런 건 아니죠? 어디다,
어디다 대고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다 대고.
어? 아.
어디다 대고. 어디다 대고. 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어디다 대고 말은 많이 해봤습니다만 써본 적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자, 각자 생각하는 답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 생각하면 안 되는데.
자, 먼저 김보, 김보경 씨. 어, 어디다 대고. 아, 지읒 받침이 나왔고요. 어, 그래요. 어, 김종민, 어따, 디귿 받침. 자, 시옷 받침 나왔습니다. 이수근 씨, 시옷 받침.
왜, 웃, 왜 웃는 거예요, 근데?
아, 이게 다 다르니까요. 전 디귿 받침 했고요.
저 대고는 아이 아니겠습니까?
자, 은지원은 특이하게 또 어이로 대고를 써주셨습니다.
아이예요?
모르겠어요, 저도요. 자, 어이가 맞을 수도 있죠.
예, 저도- 사실은요, 저도 답을 몰라요. 한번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대고잖아요, 그러니까요.
자, 정답 화면 보여주세요. 자,
그냥 일부러 그냥 어 아니야, 그냥 어짜? 어따 대고 아니야?
어따 대고 정답! 네.
맞았네.
어디에다가 줄어든 말입니다. 어따 대고. 아, 이게 정답입니다. 네. 이수근 씨 시옷 받침, 그리고 김보경 씨 지읒 받침. 자,
너 대고를 왜 안 썼어요? 몰랐죠, 아니죠.
황당하다, 안 들려.
아예 안 들렸어요.
자, 이번 주 이 위는 김종민 씨가 차지했습니다. 지난주 백 명 중 구십팔 명은 틀리는 맞춤법을 소개해드렸는데 김종민 씨가 정답을 맞춰서 관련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 정답을 맞춰서 사, 맞춤법 상위 이 퍼센트에 들어간 김종민 씨. 평소 바보 이미지에서 엄청난 반전을 보여줬는데요. 정말 정말 김종민 씨.
종민 씨는 정말 틀리다고 생각하고 쓴 게 맞은 거예요.
맞춤법 천재가 맞을까요? 많은 네티즌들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얻어 걸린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렇죠. 예.
아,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세얼간이 라이브 검증 시간이었습니다. 과연 김종민 씨가 바보인 척하는 천재인지.
아니, 사실 그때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이걸 제가 알고 있었던 게 아니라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어떻게 우연치 않게 봤는데 그게 이게, 이게 나온 거예요.
네. 네. 어.
아, 봤던 게.
예. 어쨌거나 봤던 거는 내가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그렇죠.
오.
내 지식인 거죠.
예, 아, 그-
그렇죠.
예.
그거는 눈 똑같이 뜨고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예.
예. 편안하게 얘기하세요, 김종민 씨.
저도 잘, 저를 잘 모르거든요. 제가 그 맞춤법을 몇 개나 알고 있는지 모르거든요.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직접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난이도 별 열 개짜리 문제 보여주세요.
뭐야?
빠꾸가 빠꾸가
와.
에게 겨우 이 정도야? 에게.
애기?
애게?
에게.
와, 어려워! 와, 미치겠다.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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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게,
에게.
애기
에게,
자, 김종민 씨 십 초 드립니다.
쉬운데?
십 초, 십 초 안에 쓰셔야 돼요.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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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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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애,
에게.
뭐하니?
에게.
누구 애, 에,
육 초 남았어, 육 초 남았어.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에게, 에게,
자, 과연 맞출 수 있을까요?
에게, 에게,
자, 과연 김종민 씨. 자, 보여주세요. 자, 결과?
에게, 에게, 에게. 하나, 둘, 셋.
정답 보여주세요. 에게. 정말 기본적으로 썼다. <laughs> 에게.
아, 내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처음에 썼던 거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썼던 거.
어, 처음에 썼던 거 그러면.
처음에도 썼던 거 지웠어요.
처음에는 이거 이렇게 썼었죠.
여의로.
네.
아, 이렇게 썼어요. 예.
아, 에게.
예.
자, 하여간에 이 밑에 있는 정답.
근데 이게 어인가?
김종민 씨가 쓰신 에게. 과연 맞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아, 저구나.
야, 정말 선 하나만 딱 그으면 되는데 정말 안타까워요.
예.
아니 개를 왜 저렇게 써야 돼요? 아니 발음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저 개는?
예.
자, 오 위인데요.
오인 뭔데요?
자, 우리가 몰랐던 사실입니다. 저게 뭔지 아십니까? 중앙선에 있는 저 톡 튀어나온 거. 여러분 아세요? 알죠?
저게
뭡니까?
저게 그 바, 반사돼가지고
뭐요?
저 물 나오는 거 아니에요?
물 나오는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어?
물이 나옵니다.
아, 맞잖아. 오, 맞아요. 예.
도로를 청소해주는
예,
와,
시스템이에요.
예.
몰랐어요.
몰랐죠?
근데 은지원 씨처럼 저렇게 그냥 반사판인 줄 아는 분도 계실 거고
네. 대박이다.
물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물 나오는 데라고?
예, 예.
물, 물이 나와서 도로를 청소해주는.
중앙선 침범하면 소리 나라고.
그 다른 나라에는 겨울에 눈 쌓 있을 때 저기서 온수가 나와가지고 눈 녹이는 것도 있고 막 그렇다고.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거 뭘까요? 자, 우리가 교통카드 잔액을 모르는데 바로 수원 지역에서만 행해지고 있는데 말이죠. 저렇게 다음 버스를 알려주는 전광판에 대면은 본인의 버스카드 잔액이 나옵니다.
아, 이거 편리하다.
아, 진짜로요?
예, 수원에만 있어요, 아직은.
와, 모르고서 있으니까.
자, 보세요.
그럼 굉장히 키가 커야겠네요. 이 정방.
잔액 사천삼백오십 원 나오네요.
어? 그렇습니다. 키가 좀 커야 됩니다.
어.
예, 저 위에 달려있기 때문에.
아, 저는 그러면 얼마인지도 모르고 계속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그렇죠. 이수근
무동 타면 돼요, 무동 타면.
아, 뭐.
이수근 씨는 확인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우리가 몰랐던 사실 세 번째. 신체 검사 때 몸무게 줄이는 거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숨을 참는다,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만.
어, 저 우리 담당 피디 아니에요?
예, 담당
그렇습니다.
아, 진짜 못생겼다.
팔십삼 킬로그램나 나가네요, 게다가. 자, 여기서 어. 머리를 잡아당기면 몸무게가 준다고 합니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순간적으로. 자, 보세요. 머리를 잡아당기니까 더 못생겼죠? 자, 팔십삼에서 떨어집니다, 몸무게가.
위로 올려서 그런가?
예.
자, 그거를, 잠깐만, 그거를 우리가
오!
몇 킬로나 줄어들어요?
최종 몇 킬로그램인지 공개 안 하고 바로 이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에 우리 세얼간이 중에 의심이 많은 분이 은지원 씨이기 때문에.
누가 해봐요? 아, 저,
은지원 씨죠.
진짜 많아요, 씨.
저 믿어요.
아니, 아니, 안 믿는 거 알아요.
아, 이거 믿어요. 아, 저 해봤어요, 목욕탕.
벌써 의심에 가득 차. 자, 몸무게를 재주시기 바랍니다.
제, 제 몸무게를 공개하라고요?
공개해야죠.
숙녀 몸무게를 그렇게 함부로 공개, 예?
<laughs> 숙녀세요? 아직도 아이돌인 줄 아는 거예요? 네, 빨리 가서.
자, 가세요. 예.
지원 형이 정말 의심 많거든요.
그래요.
어, 저기 죄송한데 저보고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납량 특집이야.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김종민 씨가 자꾸 일어나지 마시고요.
오, 야.
아우, 진짜 흉하네요. 자, 이 시간 현재 은지원 씨
볼게요. 육십칠 킬로그램.
어, 빠졌어, 살이.
육십칠 킬로그램이 나갑니다.
자.
자, 그러면 은, 어, 김종민 씨가 머리를 한번 잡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 세게 잡아당겨야 더 많이 빠지겠죠, 몸무게가.
아, 괜찮아요? 형, 세게 잡으면 돼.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예. 뒤끝 없는 거예요. 잠깐만요, 자.
뱃살이 많이 나왔네요.
자, 가 이게 되나, 근데?
자, 일단 주, 준비 동작 하고요. 아직 잡아당기지 마세요,
자, 육십.
아, 아, 알았어요.
아직은.
때리, 때리기 없어요?
자, 오. 자, 당겨주세요. 오 초 이상 당겨야 됩니다. 자, 육십칠 킬로그램였는데요.
와! 오, 오십사, 오십삼.
자, 어.
우와!
자, 어. 자, 머리를 잡아당긴 후 오십오 킬로그램으로 빠졌습니다.
진짜로? 오!
거의 팔 킬로그램이 어, 감량이 됐네요.
어떻게 이게 되지?
자, 그러면 세 명이 한번 도전해보죠, 세얼간이.
아, 전현무 씨도 하게요?
아니요, 얼간이는 본인 아닙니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예. 자, 일단
아, 서로 서로 가는 거야?
아, 죄송한데 저기 종민 씨 좀 저희로 나가주세요.
종민 씨 좀
저기요.
예.
가려주세요, 시청률을 위해서.
제 셋이니까 종민은 제가 땡길게요.
네. 아, 이거 가발 아니에요?
가발이어가지고.
자,
이백십이 점 삼 킬로그램.
이백십이 점 삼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서로의 머리를 잡아당겼을 때 단 일 킬로그램이라도 감량 효과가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 머리를 끄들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야, 야, 옆머리는 하지 마. 얘 어떻게 해야 돼? 얘 종민이 머리 어떻게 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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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잡으면 어떡해요?
아,
알았어, 알았어.
형, 얘 가발을 벗.
아, 김종민 씨 거의 오랑캐예요? 예.
아, 아, 형, 머리, 머리 끌어대.
자, 자, 지금 저희가 자, 좋습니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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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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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머리.
머리 잘 잡아주시고,
세게, 세게 하지, 아, 세게 하지.
앞머리도, 어? 아, 앞머리 뽑을 거예요.
자, 뽑지 마.
아, 거의 뽑다시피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냥 뭐 이렇게 들어줘, 이렇게. 그냥 뽑지 말고.
당기세요. 자, 오 초 이상 당기는 겁니다. 자, 오 초 이상이에요. 자, 아, 이제 나가면 안 돼요.
뭘 나가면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아, 이백팔 킬로그램이 나갔습니다.
가죽 찌들렸어.
그래서 사 킬로그램의 감량 효과가 있었습니다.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너도 와.
왜 웃어?
줄어들었자.
형도 와! 빨리 와!
아니, 됐어. 아니, 시간이 없어.
형도 와!
그냥 지금 해. <laughs>
아! 어, 장난 아니야. 자.